상자 하나. 이거 챙기세요. 조랭아, 이거 챙겨.
음.
상자에 있는 거 다 빼. 누가 철거했, <laughs> 철거했어. 됐다.
철 내가 구했어.
자, 하겠습니다.
요 앞에 있길래.
합니다.
네.
어디서 할까? 어디서 할까?
이거 원래 달리기 없니?
어, 어.
앞으로 두 번.
여기서?
컨트롤 누르는 것도 저기 좀 넓은 곳에다 하자.
저기, 저기 떠가자.
음.
좋아요, 좋아요. 아, 텔레포트 하면 되는구나.
이거 뭔가 거대한 의식 치르는 것 같아.
자, 어, 다 모이세요.
누가 나한테 텔레포트 한 것 같은데.
모이세요. <laughs> 모이세요. 아직 열면 안 돼요. 열면 안 자, 합니다. 님들 합니다. 하나, 둘, 셋.
아, 아, 아.
아, 잠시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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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아파.
아, 아.
아, 아파.
자,
지구 멸망이 시작됐어.
세상이 멸망이 시작돼.
됐다. 이제 나무, 나무 빨리 캐, 나무 캐.
빨리, 빨리, 빨리 캐.
가자. 나무 캐러 가자.
아, 야.
이거 삼 일 뒤면 힘들 거야.
음.
그러면은
일단은 빨리.
음.
나무 캐고,
이거 왜 안 움직이냐?
나무 다 타서 사라지나 나중에?
음.
네, 다 사라져요.
나무 많이 캐, 많이 캐.
많이 캐놔야겠다.
야, 나 안 움직여.
어? 그거 영어, 영어 돌려서 그런 거 아니야? 영어 돌리면 안 돌려져.
한영, 한영.
응.
한영 눌러가지고.
왜 안 움직이지?
한영 한 번만 더 눌러봐.
됐다. 아,
아,
안 움직이는데? 나무 근처에 접근이 안 돼.
음. 나무, 다른 데는 움직여져?
어, 다른 데는 되는데 나무 자체 접근이 안 돼.
티피 한번 타봐. 티피, 티피. 뭐 아무나 돼.
야, 여긴 된다. 렉인가?
어, 오류, 오류 같은 거 같은데.
음, 음.
아까 번개 맞아서.
<laughs> 방금 맞아서.
불쌍해.
어, 어, 아, 아.
좀비가 이렇게 많아.
아, 조심하세요. 먹을 것도 먹어. 밤에는 괜찮은가? 태양 아닌가?
아, 안 움직여 또.
<laughs>
네.
나 일단 너 움직이는 걸 뭐지? 모르는가?
아니, 이게 지금
응.
서버라서 그런 거 아니야?
서버래?
서버 장애라서?
나무는 캐지는데 이게 안 움직여.
네.
나 왜 머리에 화살 두 대 꽂혀 있어?
<laughs>
어떡하지?
람츄 잘한다.
야, 나 안 움직인다니까?
잠시만.
네.
나무가 안 캐진다는 거야? 아니, 움직이지를 않.
움직이지를 않아.
그럼 한번 서버 닫았다가 다시.
어, 그런가?
다시 할까?
응.
응.
서버를 닫았다가 다시 열어도.
나 일단 다시 할게.
음.